안녕하세요. 하늘버스입니다. 오늘 또 한 가지 중요 이슈를 분석하겠습니다. 가장 핫한 이슈이기도 해요. 경제 국제면에서 말이죠. 미국이 드디어 금리 인하 시그널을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가 기준금리 인하하냐, 뭐 동결하냐 이런 것과는 차원이 다른 전 세계적으로 아주 파급력이 큰 가장 큰 이슈이기 때문에 제가 빠르게 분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미국이 기준금리가 어떤 이 그 영향을 전 세계적으로 주는지는 다들 아시죠? 전 세계적으로 돈을 왔다 갔다 하는 가장 강력한 기축통화 달러를 갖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통화정책이 완화가 되냐, 팽창이 되냐, 축소가 되냐에 따라 전 세계 금융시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번 미 연준을 쳐다볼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인 거고요. 근데 참 재미있는 건 불과 몇 년 전만, 일 년 전만 해도 미국 연준은 이 미국 경기가 워낙 좋고 탄탄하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그 다른 나라들이 어떤 고통을 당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항상 계획대로 상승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힌 그런 나라였어요. 그런 기간이었고. 근데 일 년 만에 지금 돌변을 한 거죠. 다시 금리 인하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시그널. 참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빠르게 분석을 먼저 하기 전에 이 우리나라 얘기부터 살짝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나라도 경기가 좋지 않아요. 그쵸? 오늘, 아, 어제 발표한 이 한국은행의 경제 발, 그 성장률을 봤을 때 일 분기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가 나왔죠. 심각한 겁니다. 확실히 삼성전자가 반도체에서 돈을 많이 못 버는 상황이 발생되니까 바로 이 수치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외화를 벌어들이는 가장 큰 두 기업이 삼성과 현대, 현대인데 이 현대자동차는 이미 마이너스 성장이 보였다고 삼 개월 동안 며칠 전에 발표를 했고, 삼성 같은 경우도 반도체가 가격이 깎이면서 천문학적이었던 그 영업이익이 반토막이 났죠. 그러니까 우리는 뭘 또 알 수 있냐? 두 대기업이 돈을 못 벌면 경제가 휘청휘청하다 라는 걸 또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수출이 안 되니까요. 여기 보이시면 수출이 막 마이너스가 돼 있죠. 더 안타까운 건 이 경제가 지금 이렇게 수치가 나쁜 상태인데 아직 미국과 중국이 무역 관세 분쟁을 제대로 하기 전에 일어난 일이라 이 분기도 걱정이 많이 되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추경과 금리 인하를 계속 얘기가 나오고 정부에서도 이거를 언급하고 있는데 이것도 한계가 있어요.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오늘은 미국 기준금리 관련된 이야기를 하니까 간단하게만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추경이 왜 한계가 있냐? 이 이천십구 년도 육 조에서 칠 조 예상한다고 하는데 목적이 미세먼지랑 수출이랑 일자리 대책이래요. 근데 이걸로 경제가 나아질 것 같습니까? 오, 사백 조, 오백 조를 돌리는 대한민국이 애매하죠. 쉽게 가계로 치면 백만 원 중에 어, 뭐 한 삼만 원 더, 돈을 더 쓴다고 해서 가계가 나아지나요? 백만 원 가계가? 안 나아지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걸로는 말도 안 돼요. 경기가 하강하는 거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단지 수치를 조금이라도 낮출 수는 있겠죠. 기준금리 인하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우리나라 원화 기준으로 저금리 상태예요. 그게 일 점 칠오 포인트인데 일 점 이오 포인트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린 거죠. 근데 지금 경기 하강 속도를 봤을 땐 기준금리를 단지 몇 포인트 내린다고 해서 나아질 경제가 절대 아닙니다. 그럴 거였으면 똑똑하고 아주 박사님들이 가득하신 한국은행에서 이미 그렇게 진행을 했겠죠. 그쵸? 아무란 얘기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기준금리 인하를 더 그 베팅할 수밖에 없는 게 한국이 갖고 있는 마지막 카드이기도 해요. 근데 이제 왜 미국 얘기가 나와야 되냐? 기준금리 인하를 하려면 미국을 봐야 돼요. 그거 관련돼서 어, 나 이게 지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아이라고 그 카드를 제가 첨부할 거예요. 그래서 미국과 한국의 기준금리 격차가 나면 어떤 상황이 발생되는지 설명한 동영상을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를 참고하셨으면 되겠습니다. 일단 미국이 지금 금리 인하 시그널이 발생됐어요. 그 파월 연준 의장이 얘기를 했죠. 뭐라 얘기를 했냐? 시카고에서 열린 통화정책 컨퍼런스 연설에서 무역 이슈가 언제 어떻게 해결될지 알 수가 없다 면서 미국의 경제 전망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하게 주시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항상 그랬듯 탄탄한 고용시장과 목표치 이 퍼센트 안팎의 인플레이션과 함께 경기 확장 국면이 유지되도록 적절하게 대응하겠다라고 덧붙였답니다.
뭐 쉽게 얘기하면 금리 인하를 지금 생각을 하겠다라고 지금 어렴풋이 지금 이야기를 돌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밑에 내용을 보면 지난 이월에는 우리 경제가 좋은 지점에 있고 경제 전망도 양호하다. 금리 인하론의 부정적인 입장을 밝힌 상황이었어요. 그게 벌써 이렇게 금리 인하를 하겠다고 시그널을 던질 정도로 돌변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파월 연준 의장의 이번 발언은 미국 금융시장에서 연준이 올해 두 차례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전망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나왔다고 미국의 경제전문 방송인 씨엔비씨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두 차례 인하가 시장에서는 벌써 예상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언제 시작되냐? 올 구월로 예상하고 있는 겁니다. 참 빠르게 정말 변한 거죠. 당연히 시장은 엄청나게 환호를 해서 상승으로 마감을 합니다. 다우랑 나스닥, 그다음 에스앤피까지 금리 인하가 뭔 시그널이냐? 겨-, 돈을 풀어서 경기를 다시 활성화하겠다고 하니까 돈이 풀리면 주식 가격이 오르는 게 상식적이고 자산 값어치가 오르는 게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주식은 환호를 할 수밖에 없죠. 당연히 가격이 오르는 얘기를 한 거니까. 그럼 우리가 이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시그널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파악을 하고 분석을 해야 되냐? 결론이 뭐겠어요? 미국 경제도 말과 다르게 좋지 않았다는 게 사실인 거죠. 왜? 경기가 미국 연준의 말대로 정말 좋았으면요, 이 다른 나라가 어떻게 쓰러지고 무너지고 뭐 망하든 이 고금리로 갔을 거예요. 정확하게는 정상금리로 돌아갔을 겁니다. 왜? 기축통화 달러를 지키기 위해서는 화폐 값어치가 항상 유지가 돼야 돼요. 계속 돈을 풀면 어느 누가 달러를 신뢰할 수 있겠어요? 당연히 돈을 풀었으면 그 돈을 회수하고 미국 경제가 나아졌다라는 거를 전 세계적으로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기준금리를 열심히 잘 올렸던 거죠. 그게 연준이 얘기한 겁니다. 제가 말한 게 아니라요. 그런데 이제 알고 봤더니 경기가 좋지 않았다라는 게 우리가 알게 된 사실이고, 이거는 팩트입니다. 경기가 좋았으면 당연히 금리 계속 올렸어야 돼. 오 퍼센트까지요. 일단 그리고 두 번째, 저금리는 결과적으로 경제적인 마약이다. 제가 매번 말씀드린. 그리고 고금리는 저금리가 얼마나 지속되냐에 따라 고통스러운 기간이 그만큼 연장이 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저금리를, 저금리로 돈을 열심히 빌렸는데 금리가 올라버리면 이자 부담에 따라 경제가 좋아지는 게 아닌 이상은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는 게 기본 중에 기본 상식이기 때문이죠. 그쵸? 그리고 우리나라는 결국 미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신호만 쳐다보게 되겠습니다. 쳐다보게 될 거예요. 통화가, 원화가 워낙 약하기 때문에 수출이 대부분인 대한민국에서는 지하자원도 없고 내수시장이 워낙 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외화 자본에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경제적인 특성상 먼저 기준금리 인하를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이것도 다 설명해 드렸어요. 그럼 이제 뭔 말이냐, 마지막이냐? 우리가 만약에 미국의 기준금리가 다시 인하하게 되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장기적인 저금리 시대가 개막될 수도 있다. 그로 인해 자산값어치가 다시 한번 오를 수도 있다라는 게 오늘 이 이야기의 핵심인 겁니다. 빠르고 간단하게 설명했죠. 어, 결과론적으로는 정말 실행이 되는 게 아닌 이상은 아직 추측이지만 실행이 되면 정말 기준금리 인하가 실행이 되면 장기적인 저금리 시대가 개막이 될 거예요. 금리는 뭐 잠깐 내렸다 올렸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되게 신중하게 움직이는 겁니다. 금리를 한번 내리면 계속 내리게 될 거예요. 아셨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언제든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매일 재미있는 뉴스, 그다음 또 알기 쉬운 뉴스로 분석 열심히 영상 업로드 하니까요. 항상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